2026년에는 잘 풀려요.
네. 아오.
네, 잘 풀리고 괜찮아. 삼재래도 무삼재라서 괜찮습니다.
네.
이런 삼재는. 그렇기 때문에 막히는 일은 별로 없고,
오. 네.
분들은 내년에는 대운이에요.
와, 대운이요.
대운이에요.
네.
대운이고, 직장운도 좋고,
음.
재물운도 들어오고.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선생님, 네, 선생님 영상을 기다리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오늘도 어김없이 한번 선생님 찾아왔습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네. 네.
예, 선생님 바쁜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오늘은 선생님께, 저번에 선생님께서 운세를 한번 봐주셨는데 그게 너무 반응이 좋더라고요.
네. 네. 예, 예.
그래서 오늘 다른 띠 분들도 한번 운세를 한번 보고자 제가 한번 찾아와 봤어요, 선생님.
네. 네.
오늘 제가 지금 찍을 영상은 2026년 예, 토끼띠 분들을 볼 건데,
네. 네.
보기에 앞서서 선생님께서 생각하셨던 이제 토끼띠에 여태까지 살아왔던 그런 인생들은 좀 어땠을까요?
토끼들이는 참 고지식해요. 성격들이.
아,
고지식하고 선비가 많고, 토끼띠는 또 아는 것, 글을 많이 배운 사람이 많아요.
네. 글이요.
예, 글을 많이 배우고 선비 같은 성격을 가졌기 때문에 예골수요, 예골수.
네.
그러니까
외골수.
이런 분들은
네.
사업보다는
네.
교수나 선생님이나 이런 걸로 가시는 게 좋아요.
아, 아,
왜냐면은 직장을 갖는 게 좋다.
아,
이런 분들은 왜냐면 사업을 하거나 그러면 사업은 잘 안 되는 분이 많아요.
네. 오,
예. 토끼띠는 사업을 안 하는 게 좋아.
아,
될 수 있으면 공부를 좀 많이 해서 머리들이 좋으니까 굉장히 머리가 좋거든요.
아.
토끼들이 아는 게 많고.
네. 그러니까 지식을 좀 쌓는, 지식을 쌓고 그걸 좀 방출하는 일을 하는 게 더 낫다.
예, 그렇지.
사업보다 교수나 선생님.
그쪽으로 가는 게 좋아요.
어, 뭐 굉장히 머리가 똑똑한 거네요, 어찌 보면.
직장이나.
예.
예, 그러니까 사업적으로는 좀 힘든 분들이 많아요.
<laughs> 네. 그래서 그분 사업 쪽은 힘들지만 또 다른 재능이 있다. 다른 재능이 좀 뛰어나게 있으니까 그런 쪽 직업을 선택했으면 좋겠다고 말씀해 주셨고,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띄운 사람을 봐볼게요, 선생님.
예, 네,
처음에 봐주실 분들은 1999년 이제 27에서 28 되는 계묘년생 분들부터 한번 봐주세요, 선생님.
네. 99년.
네, 99년이요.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
아,
좋지는 않으니까,
네.
전반기에는 좀 안 좋아도 후반기에 가면은 조금 풀리는 운이고, 이런 분들은 좀 공부를 좀 많이 했으면 좋겠어.
네. 네. 아, 아,
공부를 많이 하면 출세문이 있어요.
네. 아, 출세가 된다.
예, 예. 이런 분들은 출세문도 있고 관운도 있고, 예, 관운이 있어요.
관운이요.
그런 분이 공부를 좀 많이 했으면 좋겠어.
어,
이런 분들은.
아.
예.
딱 지금 이제 28 되시는 이제 진로로 선택하신 분들한테는 굉장히 또 좋은 선택지가 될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예, 그쪽으로 가는 게 좋다 이럽니다.
아,
그 내년 운세는 그렇게 좋은 운세는 아닌데 공부를 좀 많이 했으면 좋겠어요.
네.
공부하고 싶은 분들은 글을 많이 공부를 많이 했으면 좋겠다.
아, 네. <laughs> 근데 이제 선생님께서 이제 그렇게 좋은 운세는 또 아니라고 하셨잖아요.
네, 내년에는 그래요.
네, 내년 26년도에
내년에는 그렇게 썩 좋은 운도 나쁜 운도 아닌데, 그리고 삼재예요. 삼재가 들었기 때문에 좀 조심은 많이 해야 돼.
아, 네. 아, 좀 조심하고 공부로.
예, 왜냐면은 다른 길로 많이 빠질 수도 있고, 그러니까 다른 길로 빠지지 말고 공부를 많이 해서 직장운을 가졌으면 좋겠다.
네. 네. 아,
그럽니다.
이제 선생님께서 이제 걱정되셔가지고 또 유혹 같은 것도 이겨내시고 하면, 예.
네. 예, 그렇죠. 내년에는 유혹도 있고, 뭐가 시련에 좀 빠질 수도 있고, 이제 삼재인데 악삼재가 들어오니까,
아,
좀 그렇습니다.
네.
네.
그럼에도 이제 또 공부를 좀 열심히 하면 나중엔 또 운이 풀리니까 또, 네.
네, 공부를 하면은 출세운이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또 토끼띠분들 이제 1999년생 여러분들은 이렇게 너무 걱정, 그러니까 많이 걱정하지 마시고 걱정되면 선생님께서 연락 한번 주시면 선생님께서 또 말, 예.
좀 해결, 또 생년월일 보면 또 틀릴 수도 있어요.
네. 예, 다를 수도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네.
예, 그 다음은 이제 1987년생, 이제 내년에 39세에서 40 되시는.
예. 2026년에는 잘 풀려요.
네. 아오.
네, 잘 풀리고 괜찮아. 삼재라도 무삼재라서 괜찮습니다.
네.
이런 삼재는. 그렇기 때문에 막히는 일은 별로 없고,
네. 네.
7월 달만 좀 조심하면, 7월 달에 구설수가 따라드니까 7월 달만 조심하면은 1년이 편안하네.
아. 아.
괜찮아요.
7월에 구설수가 들어오는 것만 조심한다면.
예, 예, 좀 그때만 좀 조심하면 괜찮고,
또 따로 이제 뭐 이분, 네.
따로 나쁜 일은 없어요. 이분들은.
이분 따로 나쁜 일 없죠.
네, 내년에는 나쁜 일이 별로 없습니다.
예, 무사태평이 솔직히 제일 행복한 거잖아요, 선생님.
그렇죠.
그래서 제 생각에는 굉장히 좋은 또 내년 운세가 있는 것 같아요.
예. 맞아요. 무슨 일이 없는 게 제일 좋은 거예요.
네, 무사태평이 제일 좋은 거니까.
예.
자, 그러면 그 다음에 1975년생 이제 51에서 52 되시는 이제 을묘년생 분들 한번 봐주세요.
예. 이분들은 내년에는 대운이에요.
와, 대운이요.
대운이에요.
네.
대운이고, 직장운도 좋고 재물운도 들어오고 재물운도 들어와요. 내년에는 삼재인데도 복삼재라서 문서운도 들어오고, 예를 들어서 집을 산다든가 뭐 이런 거를 또 문서운도 있어요.
문서. 네.
이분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운이 따라 들어옵니다.
네.
내년에는
네.
위에 사람들이 직장을 다니면 위에 사람들이 나를 도와주는 형국이거든. 그러니까 굉장히 좋은 운세가 들었다.
네.
안 되는 일도 잘 풀려간다. 예.
어찌 보면 위에 직장 상사분들이 귀인으로 다가올 수 있는 그런 해가 될 수 있네요.
그렇죠. 괜찮아요. 그리고 또 직장 운이 상당히 좋습니다.
네.
내년에는.
그러면 이제 문서운도 이제
불안했던 것도 다 풀리는 거예요.
와, 불안했던 것도 풀리고요.
안정을 찾는다 해요.
네. 제가 생각했을 때 선생님께서도 굉장히 좋은 운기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문서운이 들어오는데,
네. 문서운도 있어요. 내년 같은 거 집을 산다든가 뭐를 해도 문서운도 있고 그러니까 좋습니다.
네. 네, 그럼 1975년 이제 을묘년생 분들 축하드리고요.
네. 네.
자, 그 다음은 1963년생 이제 63세에서 64세로 넘어가시는 분들 한번 봐주세요.
네. 네.
네.
여기는 내년에는 63년생 계묘생 토끼띠들은 악삼재가 들어와가지고 굉장히 안 좋은 일이 많을 수가 있어요.
네. 네.
몸도 조심해야 되고,
네.
금전적으로도 굉장히 시달릴 수가 있고, 그러니까 좀 내년에는 구설수도 있으니까 남하고 시비에서 싸우면 안 되고 모든 거 참고 넘어가야 돼.
네.
내년에는 참고 넘어가야지.
네.
안 그러면 손재수가 있어.
아, 저, 네.
손재수, 금전 손재수. 그래가지고 금전으로 어렵고 힘든 고비가 많아요. 이런 분들은 한번 와서 보살님 찾아와서 물어보고 나쁜 거는 막아달라는 것도 괜찮아요.
아, 네. 이게 선생님께 말씀을 들어보니까 이제 금전적 손실이 굉장히 많다고.
금전도 그렇고 몸도 안 좋아요.
네. 아,
건강도 많이 안 좋고 다칠 수도 있고, 그러니까 교통사고 이런 것도 조심해야 되고 이런.
네. 네. 그럼 이제 자세한 건 솔직히 저는 이제 보살님을 찾아와야 된다고 봐요. 하지만 이제 시청자분들한테 선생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최소한의 뭐 이렇게 좀, 아, 이렇게만 해, 일단 해봐라.
네, 그렇죠. 이제
일단 예방책이 좀 있을까요, 선생님?
음, 이분들은 항상 몸에 화가 좀 많이 들어있는 분도 많아.
네. 네.
그러니까 항상 조심을 해야 돼요.
아, 그냥 좀 저희도 조심하고 너무 너무 운기가 안 풀린다 싶으면 선생님을 찾아보는 것도 되게
조심을 해야 돼요. 네, 그렇죠. 그런데 좀 조심을 해야 되겠어요. 이거 보니까.
아, 알겠습니다. 너무 기죽지 마시고 혹시 무슨 일이 생기시면 선생님한테 한번 연락을 해보시는 것도 좋은 선택 같아요.
예, 그렇죠.
네. 그럼 선생님께서 이제 저희가 준비했던 이제 연령대 모두를 이제 한번 말씀해 주셨는데, 이제 앞으로 2026년 토끼띠분들 이제 화이팅 한번 하라고 덕담 한마디 해주시고 영상 마칠게요.
네. 토끼띠 분들은 삼재지만은 좋은 운도 있고, 그러니까 다 이렇게 내가 이렇게 말을 해도 안 맞을 수도 있어요.
네. 네.
그러니까 꼭 이런 안 좋다 그래도 실망하지 말고 화이팅 하세요.
네.
<laughs> 예.
선생님 덕담까지 잘 들었고요. 선생님 오늘도 영검하시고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